전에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 선거 때 내세웠던 공약들이 있어요. 지금부터 6개월이 개혁의 골든타임이다. 이제 6개월 다 돼가죠. 문재인 대통령 때의 기억과 너무 지금이 오버랩돼서 겹쳐서 그래요.
어,
그때 아 지금 해야 되는데 윤석열 저거 놔두면 안 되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그때 했어야 되는데 이 고통은 안 겪는데 라는 기억이 다시 돋아가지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제가 무식해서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요? 모르겠어요. 이 얘기하면 또 지금 뭐 저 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하고 싶었어요, 이 얘기가.
네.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지금. 뭐 저기 아니 전관비리 없애는 건 누구나 이거 국민들 저항이 있고 뭐 역풍이 있습니까?
맞아요.
뭐가 있습니까? 전관비리 없애자는데 국힘이 나서가지고 왜 전관비리를 없애자고 저러냐? 이거 해요? 못해요 이거는.
그렇죠. 당연히 적극적으로 발의해도 지금 부족할 마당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6개월 동안 우리 대통령만 바뀌었고 대통령만 진짜 개인기를 통해서 이뤄가는 거지. 내란 재판 봐봐요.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 징계 나오는 거 봐봐요. 오히려 더 되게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네.